히브리서 5장 11절에서 6장 3절까지의 말씀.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아멘. 어른과 아이의 차이가 있다면 먹는 음식일 것입니다. 장성한 어른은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다면 어린 아이들은 단단한 음식을 씹을 수가 없기 때문에 부드러운 음식 또 젖을 먹습니다. 그런데 어른이 되어서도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하고 젖을 먹는다면 그것은 참으로 곤란한 일이 될 것입니다. 만약 30대, 40대가 훌쩍 넘은 성인이 갓난아기 같이 젖병을 빨고 다닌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성숙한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먹는 능력을 비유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히브리서가 기록될 그 당시 이 말씀을 읽게 될 사람들이 아직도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하고 아직도 젖병을 물고 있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의 상태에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1절에 멜기세덱 제사장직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하다가 잠깐 멈추고 성숙하지 못한 어린아이 같은 신앙에 대하여 지금 지적하고 있는 거죠.
구약의 제사장을 뛰어넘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되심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구약의 제사장이었던 아론 이전에 있었던 멜기세덱에 대하여 이야기해 줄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 아무리 이야기를 해줘도 지금 이 히브리서를 읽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으니까 아무리 멜기세덱을 이야기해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던 것입니다. 그래요. 오늘 나온 이 말씀의 비유처럼 성숙한 신앙 그리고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의 차이가 무엇인가 하면 먹는 능력의 차이입니다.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것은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입니다. 영의 양식이고 그것을 받아 먹어야 우리가 영육간에 강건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단단한 양식이든 때로는 부드러운 양식이든 그게 매운 것이든 달콤한 것이든 무엇이든지 잘 받아먹는 성숙한 신앙인으로 자라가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필요한 것만 받아 먹으면 그러면 영양의 결핍이 생긴다는 거죠. 한쪽은 너무 과다해지고 한쪽은 부족해지는 그러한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축복에 관한 이야기를 들으면 마음이 참 편하고 그리고 그것을 모두가 다 아멘하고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죄에 대한 심판, 회개에 대하여 이야기하면, 누군가를 사랑하고 용서하라면 거기에는 좀 걸끄러운 일들이 있습니다. 속이 불편하고 마음이 더부룩하고, 아니 마음이 불편하고 속이 더부룩하고 마치 소화가 안 된 것처럼 그렇게 말씀을 받아들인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 사람을 어린아이의 신앙에 머물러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이 강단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식탁에 차려지는 이곳에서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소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건강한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설교자는 하나님의 양식의 말씀을 선포하기 위하여 영적인 식탁을 차립니다. 그 재료가 무엇입니까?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을 요리하여 말씀을 전합니다. 때로는 그 식탁이 단단한 말씀일 수도 있고 또 부드러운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말씀이 다 성도에게 필요한 말씀이기에 하나님 뜻 가운데 기도하면서 식탁을 차리는 거죠.
때로는 그것이 나에게 거슬리고 또 먹기 불편하다고 할지라도 그걸 꼭꼭 씹어 나가면 그것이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단단한 양식을 먹을 수 있는 능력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그렇지 못하고 소화시키지 못한다면 그건 본인 손해인 거죠. 공평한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는데 부드러운 음식만 받아들이고 단단한 음식은 no man, 아니요, 나 못 받아들이겠어요 라고 하면 어린아이의 신앙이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는 단단한 음식도 잘 먹어서 소화시킬 수 있는 장성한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요, 성숙하고 장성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을 알려주시는데 13절에 보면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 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경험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실천적인 경험이 없다라는 거죠. 그냥 귀로만 듣고 마음으로 내려오지 않아서 그래요. 머릿속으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이것이 마음으로 손과 발로 내려오지 않아서 그래서 이 말씀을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듣기만 하면 우리의 귀가 어때요? 한쪽 귀로 들었다가 한쪽 귀로 흘려보낼 때가 얼마나 많아요. 아무리 들어도요, 너무나 많은 것을 들어도 머릿속에서 너무 복잡해서 그것이 제대로 생각나지 아니합니다. 그러나 팔, 다리, 가슴으로 이것이 실천적으로 움직여져야, 그래야 이것이 우리에게 영향이 되고 그리고 건강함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14절에 보니까 장성한 자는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 14절에 보니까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그래서 지각을 사용한다라고 하는 말은요, 운동선수들이 훈련하고 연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운동선수들이요, 머리로 공부하지 않습니다. 머리로 훈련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론적인 지식을 갖긴 하죠. 그러나 그 이론의 바탕으로 직접 몸으로 부딪히고 훈련해요 하여 훌륭한 선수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 장성한 분량의 성도가 되기 위해서, 단단한 음식을 먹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팔과 다리, 가슴으로 온 몸으로 실천하고 실천한다는 게 뭐예요? 그 말씀을 적용하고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면 아멘. 네, 알겠습니다. 내가 그렇게 실천하며 살겠습니다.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이것이 장성한 분량의 성도라는 거죠. 우리가 장성한 신앙인, 또 단단한 음식을 먹는 신앙인이 될 수 있는 비결은 다른 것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체험해야 돼요. 더 많이 경험해야, 그래야 음식을 더 잘 먹을 수 있는 것이고 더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 처음에 선교사님들이 들어와서 복음을 전할 때 한국 교회 초창기였죠. 그때 선교사님들이 미국에 선교 편지를 보냅니다. 한국 교회가 어떻게 부흥되었는지를 소개하는데 1907년에 인천에서 활동하던 미국 존스 선교사가 미국 성도에게 보낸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반도 산골 불신자 마을 가운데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이웃과 함께 자신의 삶에서 윤리적인 교훈을 깨달은 대로 하나씩 실천해 나가는 이 겸손한 교인이 있음을 상상해 보십시오. 한국 교회의 부흥은 당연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라고 편지를 했다는 거예요. 당시 우리 어르신들은, 우리 조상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을 그대로 아멘하고 실천하고 또 그 말씀을 외우려고 노력했다라는 거죠. 그러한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초기 선교사들이 한국 교회를 기대하는데 부흥할 것이다 라고 전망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교회는 반드시 부흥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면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참 어렵지 않습니까? 오늘 6장 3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적으로 우리가 경험해 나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는 거죠. 이 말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감당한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말씀을 순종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는데, 열심히 순종하라고 했는데 정말 안 되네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내 능력으로 하려고 하니까, 내 의지, 결단, 노력으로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여러분, 주의 일을 할 때 내 힘으로 내 생각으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일을 감당하십시오. 그것이 장성한 분량, 단단한 음식을 먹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귀가 축복의 말씀, 또 거기에다가 회개의 말씀, 헌신의 말씀, 용서에 관한 말씀, 이 모든 말씀들을 다 골고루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고 믿고 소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복된 귀를 가진 우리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잘 듣고 또 잘 믿고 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우리의 삶 가운데 영의 양식이 되고 이것이 살이 되고 피가 되어 단단한 음식을 잘 먹는 건강한 성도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이 일을 경험할 수 있사오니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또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셔서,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날마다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